안녕하세요. 억목사의 암송맞춤 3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26장 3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26장 3절 주제는 평안이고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 내용을 구문분석 방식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부를 보시면 주께서 지키신다는 거죠. 지키시리니 누구를 지키십니까? 심지가 견고한 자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지켜주십니까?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주께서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누구를? 심지가 견고한 자를. 어떤 식으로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이런 것이죠. 자, 이는 그가 누굽니까? 심지가 견고한 자죠. 심지가 견고한 그가 신뢰함이니이다. 그 근거가 심지가 견고한 자가 주를 신뢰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주께서는 지켜주신다. 누구를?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그는 왜 그렇습니까? 그가 신뢰하기 때문이다. 누구를? 주를 신뢰하기 때문에 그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지키시리라 것입니다. 누구를? 심지가 견고한 자를. 어떻게 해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자, 이는 그가 신뢰함이니이다. 누구를? 주를 신뢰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그가 누굽니까? 심지가 견고한 자. 그를 주께서 지키신다는 것이죠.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묵상과 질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묵상은 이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지켜주시는가? 이렇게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까? 라는 거죠. 그 답은 심지가 견고한 자라는 것이죠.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마음에 흔들림이 없음을 뜻하고 믿는 바를 끝까지 믿고 의지하는 태도를 말하는 것이다. 즉 변함없는 충성심을 갖고 있는 사람, 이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은 어떤 상태로 이끄신다는 것입니까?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는 완벽한 평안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외적인 상황이 변화가 되어서 그로 인한 평강을 얻을 수도 있지만 간혹 외부의 환경이 변하지 않더라도 마음의 평강은 흔들리지 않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심지가 견고한 자를 지켜주시는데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다른 말로 무엇이라고 오늘 본문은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주를 신뢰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즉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과 주를 신뢰한다는 것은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의 마음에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이 백성의 심지가 견고하구나 라고 보고 완벽한 평강, 그러니까 빼앗길 수 없는 평강으로 이끄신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는 상호 선순환의 결과를 낳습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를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인도하죠. 또 평강하기 때문에 더욱더 그분을 신뢰하게 되고 그 신뢰는 또 다른 평강으로 인도해 가는 그런 선순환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구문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주께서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심지가 견고한 자를. 어떻게 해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이는 그가 신뢰함이니이다. 누구를요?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그래서 신뢰한다는 것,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이고요. 그 결과로서 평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을 잘 믿고 신뢰하고 또 흔들리지 않으므로 평강을 얻고 그 평강으로 인해서 다시 또 주님을 신뢰하게 되고 또 주님이 주시는 더 깊은 평강으로 인도함을 받으시는 그런 믿음과 신앙의 선순환을 경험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